자, 빠던티비 레전드 미션 드디어 이제 본 게임에 왔습니다. 오늘 레전드 미션은 바로 이 과녁 안에 야구공을 넣어주시면 되고요. 총 열 개의 공을 던질 거예요. 여덟 개의 야구공과 두 개의 블리츠공을 던질 거고, 하나당 점수가 육 점 구 점이 아니라 다 일 점씩이에요. 일 점씩인데 삼 번에 들어갔는데 다음에 또 들어갔다. 그러면 그땐 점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정확하게 컨트롤을 잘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. 중요한 건 야구공은 일 점인데 블리츠볼은 오 점을 드립니다. 굉장하죠? 자, 근데 오늘 최종 승리하신 분의 이름으로, 그 선수의 이름으로 유소년 야구 선수들에게 저희가 어, 기증품이 선물로 들어가고요. 진 선수는 벌칙을 받아야 된다는 거. 자, 그러면 빠던티비 레전드 미션 시작하겠습니다. 화이팅! 영골! 자, 갑니다. 레전드 미션 첫 번째 선수 박상원. 컨트롤 제일 구. 아.
연습구 두 개 맞추고 실전에.
자, 자, 일 구 실패.
점점 앞으로 오는 것 같은데?
이 구.
팔 번.
하나 성공. 현재 일 점.
안 들어갔습니다.
자, 실패.
연습 때 다 맞췄는데.
실전이 중요하지, 실전이.
네, 박상원 선수가 약간 좀 실전에 좀 불만이 많. 오!
오, 오, 사 번?
사 번. 야. 지금 이 정도는 몇 프로로 던지는 거예요? 평상시에? 삼, 사십 퍼센트.
공 안 보이는데?
안 보이는데 삼, 사십 퍼센트. 오 구.
오 번, 전 오 번으로 왔는데 육 번.
아, 육 번. 네. 아, 심판이 왜, 심판답게 해, 심판이.
잘하네.
어? 저야, 육 구.
이상한데, 약간?
심판 약간 좀 마음에 안 드는데, 지금.
그냥 던지면서 나 이 번 이러면 되는데?
어? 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 자, 칠 구. 현재 사 점. 아! 아! 야. 자, 여덟 번째 공이에요. 현재 사 점. 아!
공 조심해라.
오! 오! 오 번, 저도 오 번.
약간 저 구멍 또 들어갔던데 또 돌아갔던 것 같은데?
아니야. <laughs> 자, 오 점이고 이제 블리츠볼 두 개. 여기서 이거 오 점이에요, 오 점. 자, 과연, 과연, 오! 야, <laughs> 들어간 줄 알았어. 과연, 오! 야, <laughs> 들어간 줄 알았어. 살짝 지나갔습니다. 야, 아깝다. 자, 마지막. 현재 오 점이에요. 아, 그래 잘했어요. 오 점. 와, 왜냐면 아. 일반 야구공으로는 여덟 개 중에 다섯 개 맞췄으니까.
역시.
형님 한 발 더 뒤입니다. 아, 한 발 더 뒤에요. 약간 언덕이 있는 데서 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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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
어. 자, 빠던티비 레전드 미션 갑니다. 오우! 오우! 저 아직 시작 안 했어요. 제가 멘트를 하고 시작을 해야 돼가지고. <laughs> 아니, 아니, 네, 아니, 아니.
오케이 오케이.
내가 플레이볼을 아직 안 했기 때문에. 어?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자, 빠던티비 레전드 미션 이제 임찬규 선수만 남겨놓고 있습니다. 현재 박상원 선수가 오 점을 획득했고요. 과연 임찬규 선수 선배의 자존심을 지킬 수 있을 것인지, 유소년 친구들한테 자신의 이름으로 기부할 수 있을 것인지, 과연 임찬규의 도전 시작해주세요. 와,
정말 선발 투수들은 제구력이 아, 아 나는 어떻게 정가운데를 못 넣었지?
와 정말 너무 깔끔하게 들어갔다. 아! <laughs> 자, 이 구 실패, 삼 구.
정말 이상하게 오는 거 같아.
아! 아! 아, 진짜 좋아한다. 사 구.
아, 정녕 봐봐, 표정이 달라졌어.
오.
표정이 달라졌어.
오. 네 개 중에 하나.
다섯 개.
자, 다섯 번째.
다 맞춰야 돼요, 야구공으로는.
자, 오 구. 오우! 삼 번. 오우, 멋있었어. 아, 깔끔하게.
괜히 전국대회를 우승시키는 투수가 아니라니까요.
와, 야, 눈빛이 달랐어, 눈빛이. 자, 삼 점이고요. 일곱 번째 볼. 칠 구.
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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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만 실패해라.
칠 구. 아! 아, 믿을 건 블리츠볼. 자, 팔 구. 여기서 안 맞춰도 돼. 그냥 블리츠볼로 맞추면 돼요. 자, 구 번. 자, 사 점.
블리츠볼.
네. <laughs> 또 그 와중에 자기 연습을 안 했다고. 야.
아, 연습 연습 이 번 맞췄다니까요.
아, 좋았어요. 자, 이제 구 구. 맞으면 오 점.
영걸!
연골.
항상 용골, 어릴 때부터 용골을 이런 쌓, 쌓다 보면은 그렇죠. 어, 꼭 좋은 자리 갈 수 있으니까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.
마지막.
저기 세게 던진다.
점수는 일 점 차. 용골 화이팅! 오, 좀 잡았어.
아, 투구폼 잡는 거 봐.
아!
어.
아! 박상원 선수 승리! <laughs> 와, 너무 간절했어. 아, 너무 간절했어.
용걸 마음이 통했어.
야.
야, 이걸 지네. 플레이볼을 빨리 안 해가지고.
<laughs> 작전 성공했어, 작전 성공했어. 티비 레전드 미션 갑니다. 오우! 오우!
저 아직 시작 안 했어요. 제가 멘트를 하고 시작을 해야 돼가지고. <laughs> 아니요.
내가 말했죠, 찬규 감 잡혔을 때 던지면 안 된다고.
아, 작전 성공해, 작전 성공했어.
아, 셌어 거기서.
아.
아, 자존심 구겨진 날이다.
<laughs> 자, 오늘 빠던티비 레전드 미션 어, 용골 임찬규 선수와 어, 새내기 용, 용골 박상원 선수와 함께 했는데요. 레전드 미션의 결과는 오 대 사로 박상원 선수의 승리! 야, 어땠어요 오늘?
아, 너무 찬규 형이 잘해가지고요. 아, 너무 긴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아, 임찬규 선수는 오늘 어땠어요?
뭐 이제 저의 용골 자리를 이제는 인수인계를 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.
아, 벌써?
네, 상원이한테 패배 인정하고요.
음.
참패 인정하고 돌아가겠습니다.
좋습니다. 자, 오늘 두 선수와 함께 했는데 저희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레전드 미션을 통해서 유소년 친구들에게 어, 저희가 기부를 하는 프로그램을 하는데 오늘은 박상원 선수 이름으로 기부가 어, 하기로, 하기로 됐고요. 이제 우리가 또 다음 선수들을 지명을 좀 해주셔야 돼요. 레전드 미션 행사 어떤 분에게 또 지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은지 한번 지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저는 일단 에스케이 이제 정의윤 선배랑 삼성 라이온즈 김동엽 선, 선수.
두 선수 지목해 주셨고요.
네.
임찬규 선수는 어떤 선수와 함께?
저도 삼성 라이온즈 우규민 선수랑 케이티 위즈의 어, 이대형 선수, 박경수 선수 지목하겠습니다.
우규민 선수? 좋습니다. 이 다섯 선수들은 응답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빠던티비의 레전드 미션 여러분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임찬규 선수의 벌칙 수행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 <laughs> 가자, 벌칙 받으러 가자.
춤추게 생겼네.